이 선수의 등판은 곧 승리와도 같았습니다. 팀과 리그를 대표하는 왼손에 네.
졌고요.
잡아당겼습니다. 땅볼. 자, 일루 스크론이 가볍게 베이스를 밟습니다. 원아웃.
아시겠지만 바깥쪽만 던지는 게 아니에요.
어.
슬라이더를.
이번에는 왼쪽에 안타가 돼버립니다. 원아웃 이후에 일단 박해민 선수가 오늘 경기에서 중심 타자와의 첫 만남이기 때문에 이 승부 중요한데요. 김현수의 타구가 왼쪽으로 떠갑니다만 좌익수 잡았습니다. 투아웃. 경기 김광현 상대로의 첫 타석. 다 맞췄습니다. 우중간 코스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채은성 안타.
투 스트라이크 노볼이었는데
때립니다. 오지환의 타구 다시 왼쪽으로 비행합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넘어갑니다.
어, 멀리 가요.
선제 스리런포. 엘지 트윈스 오지환의 방망이에서 오늘 경기 시작을 알립니다. 올 시즌 여덟 번째 대포. 초반부터 상대 선발 김광현을 압박해 들어가고 있는 엘지 트윈스.
확실히 각인이 됐습니다.
예. 밀어친 타구 일, 이간 통과 오른쪽에 안타. 아, 김광현을 상대로 아, 원정에서 강한 엘지 트윈스 타자들이 초반부터 좀 흥을 내고 있는데요.
자, 이제 빠른 공에
일루주자 이재원이고요. 스윙! 삼진으로 이닝은 끝이 났습니다. 하지만
공구의 평균 자책점이면 아주 훌륭하죠.
네.
빠른 반격이 오늘 굉장히 중요해졌어요.
네. 끌어당긴 타구 우측에 안타. 그 말씀해 주셨던 빠른 반격을 위한 서막을 추신수 타자가 보여줍니다.
야, 시프트를 꽤 걸...
이번 타자 최지훈입니다. 초구부터 때렸습니다. 최지훈의 타구 멀리 가는데 우익수 손짓 잡았습니다. 이재원. 원아웃. 삼 구째를 때렸습니다. 최정의 타구는 진짜 멀리 갑니다.
이거 꽤 멀리 가는데요.
담장 탔어요. 넘어갑니다. 석점 허용 이후에 바로 따라붙습니다. 올 시즌 네 번째 홈런포. 오월 십일일 삼성전 이후에 구 일 만에 장타. 석점을 내주고 다시 따라가자는 의지를 중심 타자인 최정이 보여줍니다. 스코어 삼 대 이.
또 최정 선수는 계속해서 이 케이비오 리그의 역사책을 갈아 쓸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한유섬 타자의 타구는 왼쪽 좌익수에게 잡힙니다. 투아웃.
자, 이렇게 되면서
는 오늘의 첫 타석이었습니다. 높은 공 때렸습니다. 크론의 타구 오른쪽 우익수 이재원 따라가면서 잡아냈습니다. 쓰리아웃 이닝은 끝났습니다. 하지만 추격하는 두 점짜리 홈런 최정 선수가 구 일 만에 장타를 터뜨리면서 삼 대 이 한 점.
기록을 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낮은 공 살짝 들어 올리면서 좋은 코스의 안타.
아, 코스 좋아요.
선두타자 이상호의 안타가 장타가 될 것 같습니다. 여유롭게 이 루 도착. 도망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번트 됐습니다. 김광현 잡아서 일 루 선택합니다. 허도환의 희생번트. 이상호 선수가 이제 삼 루 주자가 됐습니다.
컨디션이거든요.
그렇죠. 오투에서 밀어보냅니다. 왼쪽으로 좌익수 오태곤 잡았습니다. 삼 주자 태그업. 이상호가 공보다 빠르게 홈에 들어옵니다. 오금야구로 한 점을 도망가고 있는 엘지 트윈스. 두 이닝 연속 득점.
아, 투 스트라이크 불가능해졌어요.
근데 이게 시즌 처음이고요. 낮은 공 때렸고 일루수 크론 베이스를 밟으면서 세 번째 아웃카운트까지 책임졌습니다.
어, 박성환이 앞서 있는데 그 정도로 수비에서도 두 선수가 역할이 좋고요.
네. 잘 맞았어요. 예, 이번엔 타격으로 보여주는 박성환이었습니다. 선두타자 안타.
박성환 선수는 뭐 삼 할 타자가 됐고 오지환 선수는 뭐 파워를 과시하고 있고
예. 홈런 타 플러커에게 선물을 했던 허도환 포수입니다. 잘 맞췄습니다. 오태곤의 타구.
좀 떴죠.
더 이상 멀리 비행하지 못하면서 좌중간에서 잡혔습니다. 원아웃 일 루. 타석의 김성현. 투투에서 때렸습니다. 네, 안쪽에 땅볼 이 루 거쳐 일 루에 갑니다. 더블 플레이.
불펜의 상황 이런 건 누구보다 이제 잘 알고 있으니까요.
네, 초구를 당겼고 바로 안타. 초구가 들어오는 이 변화구였는데 기계
나와서 이제 컨디션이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원투에서 쏘아올린 타구 왼쪽. 자, 좌익수 오태곤 선수가 이동하면서 낙구지점 찾았습니다. 원아웃.
하는 걸 이제 보여줍니다.
네네. 오 구째 스윙 삼진. 두 번째 승부에서는 김광현이 이깁니다.
이번 주중 시리즈에 좀 힘들었다 그러면서 잘 참으면서 하겠다는 얘기를 했거든요.
네. 아, 지금 이 공까지 참았네요. 결국 스트레이트 볼넷. 오투 스윙 삼진.
순서부터가 이제 에스에스지 타자들이 두 바퀴째 접어들 텐데요. 당겼고 유격수 옆 빠집니다. 이재원은 일 루 도착.
뭐 지금은 타구가 굉장히 깊고 또 강했습니다.
네. 이재원 선수의 안스트라이크 일 번 타자 추신수. 오 구 밀었습니다. 깔끔하게 삼 루간 빠집니다. 왼쪽에 안타. 자, 이제 다시 따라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SSG랜더스 두 타자 연속 안타. 무사의 높은 공을 때렸습니다. 최지훈의 타구 멀리 가지 못합니다. 내야에 갇힌 볼. 이루수 이상호 선수가 잡아냈습니다. 원아웃.
유리한 볼 카운트.
원투. 사 구 들어 올렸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뒤로 갑니다. 뒤로 갑니다. 뒤로 갑니다. 잡았어요. 주자들 태그업했습니다. 한 베이스씩 이동합니다. 하지만 카운트는 조금 몰려 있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이사주자 이, 삼 루와 이 루. 변화구 들어옵니다.
굉장히 슬라이더를 잘 치는 타자입니다.
예. 잡아당겼고 바운드 높게 삼 루 최정 잡고 강하게 갑니다. 일 루에 결과는 아웃.
아, 지금 정말
카운트. 높은 공을 때렸습니다. 이번에는 외야로 우익수 한유섬 잡았습니다. 두 번째 아웃 카운트. 홍창기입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땅볼 유격수 박성한 일 루 보내면서 쓰리아웃. 이번 이닝 처음으로 하나 뒤진 스물한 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헛스윙! 원아웃 주자 없이 박성한 몸쪽 공 당겼고 오른쪽에 안타.
정말 기술적으로 치네요.
아, 박성한이 올 시즌 아, 물오른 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 타수 이 안타. 태곤
어,
주자 뜁니다. 공 이 루에 갑니다. 승부 결과 아웃.
삼 회부터 삼진이 또 나오기 시작을 하네요.
네. 다시 한번 헛스윙 삼진. 박해민 초구 때렸습니다. 땅볼이 됐고 김광현 잡아서 돌아섭니다. 일 루에 아웃입니다.
야, 정말 정말 뛰어난 운동신경입니다.
네.
지금
삼 구째 투수키를 넘겼고 뒤쪽 받칩니다. 박성한의 수비 부드럽고 안전하게 일 루에서 아웃.
했는데
네. 풀카운트 십 구째 때렸고 땅볼. 박성한 유격수가 잡아서 일 루 보내면서 세 번째 아웃카운트. 두 이닝 연속 삼 자 범퇴. 초반 사 실점 이후에 상대 타선을 조금씩 잠그기 시작.
원앤투에서 땅볼이 됐습니다. 오지환 쪽으로 안정적으로 아웃카운트를 책임져 주고 있는 유격수 오지환이었습니다.
능력으로 지금 인정을 받고 있잖아요.
네네. 쓰리투 풀카운트 육 구 들어갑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타자인데 그 이상을 받아내고 있고요. 육 구째 높은 공 골라내면서 출루하면 추신수였습니다. 공만 두 개. 주자 뜁니다. 공 이 루에 갑니다. 이번 송구는 빠집니다. 추신수 이 루 도착. 들이 처리할 수 있는 능력.
시즌 내내 그럴 수는 없거든요.
네. 잡아당겼고 일, 이간 빠집니다.
자, 이것도 뚫립니다.
오른쪽에 안타.
절묘하게 뚫리네요.
추신수 삼 루 돌았어요. 홈으로 갑니다. 홈으로 갑니다. 들어옵니다. 경기는 다시 한 점 차. SSG랜더스 특유의 따라붙는 야구가 을 막고 있습니다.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 땅볼 잡았어요.
어우, 막아놨어요.
유격수 오지환 일 루 성공. 살았습니다. 타자자 올세이프.
야, 지금
원투 때립니다. 내 안쪽에 땅볼. 김민성 기다립니다. 태그아웃. 다시 한
하다 보니까 좀 자꾸 낮게 들어가고 있고
그렇습니다. 쓰리 앤 원. 이 공 잘 골라내면서 볼넷 출루.
폭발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네네. 잡아당긴 타구 삼 루수 건져냈고 돌아서 이 루 포스아웃. 일 루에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자, 최정 선수 오늘
가볍게 밀었고 내야를 건너갈 정도의 힘만 전달합니다. 김민성 오른쪽에 안타.
민성에게 행운의 안타가 하나 터졌고요.
예.
자, 이런 걸 봐도
찍어 때렸습니다. 땅볼. 케빈 크론 일 루수 잡아서 천천히 베이스를 밟고 더그아웃으로 돌아갑니다. 쓰리아웃 잔루. 자, 이제 육 회 말입니다. 크론 초구를 때렸습니다. 자, 선두 타자였던 크론의 빠른 공략이 있었는데 내야 안쪽에 뜬 공 이상호 이 루수에게 잡힙니다. 원아웃.
그런 선수가 오늘 좀 급한 십오 타수 십이 안타니까 거의 홈런도 하나 있고요.
자, 엉덩이 빠지면서 때렸습니다. 힘없는 땅볼이었고 일 루에서 아웃이 됩니다. 투아웃. 자, 오늘 처음으로 박성원 결국 플럿코 대 오태곤의 승부가 풀카운트로 왔습니다. 육 구!
투투 때렸고 바운드 높게 튀는 땅볼. 크론 잡고 김광현 베이스 커버. 원아웃. 사월 이십칠일 롯데전에서의 백구였습니다. 백일 구째로 땅볼을 만들었고 김성현 좋은 수비. 투아웃.
굉장히 굉장히 까다로운 쇼. 아, 이유가 있는데
때렸고 투수에게 되돌아 오! 놓쳤다가 주워들고 일 루에서 자, 아웃카운트를 만드는 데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laughs>
지키겠다라는 판단 하에 엘지 트윈스 선택 두 번째 투수.
있는 선수인데 최근에 이제 일본에 합류가 됐어요.
네. 잡아당긴 타구는 우익수 앞에 안타.
오늘 경기를 임하는 그런 자세도 볼 수 있거든요.
네. 어, 김민식 번트가 떴습니다. 놓쳤어요. 못 잡았습니다. 하지만 일 루에서 아웃.
어, 오늘 좀 뜨...
교체가 됐습니다. 올 시즌 스무 경기에서 일 승 일 패, 홀드 여섯 개. 볼 투 스트라이크 풀카운트 피치. 최지훈 이 번 타자 때렸습니다. 왼쪽으로 떨어집니다. 최지훈의 안타.
자,
기어이 만루를 만들고 있는 에스에스지 랜더스입니다. 마운드를 이어받았습니다.
최고와 최고의 대결인데요.
네. 선택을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이 구를 때렸습니다. 바운드 아주 높게 튀었습니다. 잡고 이 루 거쳐 일 루에 일 루에서 더블플레이 완성! 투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즌 일곱 경기 등판하면서 평균 자책점
나온다 그러면 뭐 분위기는 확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선두 타자 싸움 중요하죠, 양팀 모두.
멈춰 깊게 간 채은성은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육 구를 때렸습니다. 채은성의 타구 센터 쪽 멀리 비행하는데 중견수가 뒤로 물러나면서 잡습니다. 원아웃.
잘 받아쳐. 어,
오 구 빠집니다. 볼넷. 자, 원아웃 상황이긴 올 시즌 평균 타구 속도 탑 오 중에 오 위에 올라있는 이재원인데요. 아, 빗맞은 타구가 높게만 떠버렸습니다. 내야 근처 유격수 박성한 잡아냅니다. 투아웃.
몸쪽으로 잘 파고 들어갔던 것으로. 이천웅 선수도 최근에 이제 일 군에 다시 합류가 됐어요.
투아웃 주자 이 루와 일 루. 대타 이천웅 낮은 공 골라내면서 볼넷. 있던 이상호 팔 번 타자 사 구를 때렸습니다. 땅볼 최정 잡아서 일 루에 보냅니다. 쓰리아웃 잘루말루. 도망가지 못했던 엘지 트윈스 어렵게 때렸습니다. 투수 강습. 정우영 잘 막아놓고 일 루 보내면서 원아웃.
어, 정우영 선수 글러브 막은 것 같죠, 다행히.
볼카운트 투 앤 투. 크론 상대 오 구째 스윙 삼진.
박성한 선수입니다. 초구 타격. 느린 땅볼 나오면서 잡고 삼 루수 이상호 못 갑니다. 박성한 일 루에서 생존. 원앤원 주자 뜁니다. 삼 구 스윙 그리고 공 이 루에 갑니다. 이 루에서 세이프. 어, 박성한 선수가 예, 팔꿈치 쪽. 팔 구째 잡아당겼고 왼쪽 안타!
아, 이거 빠지네요.
박성한 삼 루 지났고 홈으로 갑니다. 홈으로 갑니다. 들어왔어요. 동점. 그리고 오태원 이 루. 에스에스지 랜더스가 경기 막판 헛스윙! 최항의 삼진 한 경기 일 승과 일 세이브 열한 개의 홀드, 평균 자책점. 최강남 선수가 이번 구 회 선두 사 구째 헛스윙! 삼진 아웃! 오 구째 갖다 맞췄습니다. 땅볼. 최경모 이 루수가 일 루에 보냅니다. 투아웃.
위기였었는데.
받아 때렸습니다. 타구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안타.
자, 달립니다.
어, 그리고 전력 질주 달립니다. 박해민 이 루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어요.
처럼 마운드에 올라온 엘지 트윈스입니다. 열여덟 경기 나섰습니다. 십이 세이브.
거든요.
결국 풀카운트까지 왔습니다. 칠 구째 빠지면서 선두 타자 볼넷. 이 구를 잡아당겼습니다. 빠져나가는 안타. 일 루 주자였던 김민식 안전하게 이 루 도착. 자, 끝내기 주자가 이제 득점권까지 들어가는 에스에스지 랜더스입니다. 주자 이 루와 일 루. 방망이 세웠고 때립니다.
어,
최지훈의 타구. 자, 멀리 갑니다. 중견수 박해민 따라가서 잡았습니다. 주자 태그업. 김민식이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 추신수가 이 루에 빠집니다.
아.
김민식이 뜁니다. 들어왔어요. 경기 끝! 끝내주는 경기. 최종 스코어 오 대 사. 기막힌 대역전극을 완성합니다. 일 위 팀의 저력이 경기 후반에 빛을 발하면서 경기장을 찾아온 만 삼천구백사 명의 양팀 팬들의 희비를 엇갈리게 만들었던 아, 이 경기에서는 일단은 아, 들어왔는데 음.